라임이 놀자 찾아봐봐 빨리 내 유튜브에 쳐봐봐 이제 라임이 놀자 라임이 놀자? 라임이 놀자 찾아? 응 라임이 걔가 나오는 라임이 놀자 라임이 뛰고 놀자 찾아봐봐 검색해봐봐 이 엑셀? 응 아니 눌르면 안돼왜안 기다려. 나와 기다려야 돼? 줘봐 봐 유튜브 줘봐 봐 라임이 이거 끄지 말고 이거. 라임이 뛰고 놀자 했어? 그래 라임이 뛰고 놀자 줘봐 봐왜안 나와 이게 응? 라이마 그래 봐 봐. 라이마 놀자. 니니 엄마 모른다 몰라. 안나 뭐가 뭐, 안 나와? 안 어디? 이마 이거 촬영을 해야지, 라이 요매 애지 좀 하자.